안녕하세요. 생활 속에서 풀어내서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가람한자 김은숙입니다. 우리 열심히 지금 달려왔는데 오늘은 십 강 들어갑니다. 자, 집면, 간머리, 그 다음 이거는 발소 필필이라 근데 발을 나타내는 거고 이게 정할정이에요. 그래서 집면, 집이라는 뜻이고요. 자, 발소 필필. 필필 그러면 아무도 뭐라, 못 알아먹어요. 이게 그냥 발이다. 이게 나오면 발이다. 그래서 집에 발 들여놓는 건 누구나 정해진 일이다. 그래서 정할정이에요. 우리가 아침에 출근했다가 집에 들어오는 거, 애들이 학교 갔다가 파하고 집에 들어오는 거 누구나 다 정해진 일이죠. 그래서 이제 나라 국자를 쓰면 국정, 이렇게 나라에서 정해진 그런 것. 그 다음에 집 조정정, 그래서 뜰정자. 뜰은 이거는 집엄, 엄호라고도 하고요. 집을 나타내는 글자예요, 이게. 근데 자, 조정정, 조정정. 그래서 이제 집을 조정하는 것은 뜰이다, 이런 뜻이죠. 이게 뜰이 뭐냐면 정원이죠, 정원. 정원에다가 뭐를 심어 가꾸냐에 따라서 집이 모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집을 조정하는 거는 뜰이다. 그래서 집가자를 쓰면 집에서 키우는 돼지는 뭐 살림살이였다. 그래서 집가. 그래서 가정이죠. 이제 가정은 아마 뜰이 있어야 아무래도 조금은 아름답기는 하겠지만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안 되죠. 대나무, 자, 차례제자. 차례, 차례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차례로 삐쳐내는, 이 속에 지금 삐침이 들어있어요. 삐칠별, 삐침별 이렇게 뜻, 뜻으로 쓰이는데, 삐칠별, 차례로 삐쳐낸 대나무, 대죽.
대나무는 뭐를 만들어요? 활이 들어있죠? 활궁. 활과 뚫을 수 있는 뚫을 곤, 화살을 만든다, 이런 뜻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대밭이 많이 있는데 대나무가 심어진 대밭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차례차례 베니까 뭐라 그래요? 그거 어디다 쓰려고 그렇게 베가요? 하니까 아, 이거 지금 다 깎아서 그냥 활하고 이제 화살을 만들 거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이 삐칠별이라는 거 주의하시면은 삐친다는 말은 여러 가지 뜻이 있다 그랬어요. 위에서 떨어지는 것도 삐친다, 뭐 차근차근 이제 베내는 것도 삐친다, 이런 걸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목제자 이것 머리 부분에 쓴다. 제목제 이시자 해가 떠야, 이거 발이라 그랬어요. 해가 떠야 이 발이 움직인다. 캄캄해서는 움직일 수가 없다, 이런 뜻이죠. 이시. 그 다음에 머리혈, 머리혈. 그래서 머리 부분에 이 제목 쓴다, 이런 뜻이. 우리가 뭐냐면 이제 제목을 쓰라 그러면은 뭐 에이포 용지가 이리 있으면 제목을 쓰면은 이 끝자리다 쓰는 건 아니잖아요. 어디쯤 써요? 여기쯤, 머리 부분에 어디쯤 눈높이에 눈목이 들어있죠? 눈 높이에 제목을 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제목으로 가고, 그다음 아침 조자. 완전히 이른 해가 뜨기 전에 달이 있을 때가 아침이다. 그래서 아침조. 완전십, 열십, 열십, 열십으로만 가면 안 풀어진다 그랬어요. 일을조, 완전히 이른 해가 뜬다. 일을조. 이르다는 말은 일찍 이 말이고요. 달월, 지금 이게 오른쪽에 있잖아요. 달월. 오른쪽에 있는 것만 하늘의 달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완전히 이른 해가 뜨기 전에, 이 안에 해가 들어있죠. 해가 뜨기 전에 달이 있을 때가 아침이다. 그럼 우리가 이게 아침 시간이 어, 다섯 시 반부터 일곱 시 반까지예요. 그 시간에 일어나서 하늘을 보면 달이 있어요. 희미하게. 근데 지금 애들 어떻게 해요? 한 시, 두 시 돼서 잤다가 오전 시간에 일어나면서 아침에 일어났다 그러죠. 열 시, 뭐 아홉 시, 열 시 이때 일어나면 오전이잖아요. 오전 시간에 일어나면서 아침에 일어났다 그래. 그건 아침이 아니고 오전 시간이고, 아침 시간은 다섯 시 반부터 일곱 시 반까지 달이 있을 때가 아침이다. 그래서 이제 조석, 저녁석.
우리가 조석으로 변한다 그러지. 아침 저녁으로 변한다 이런 뜻이고요. 결의족자, 깃발언, 화살, 그죠? 결의족. 자, 한 결의가, 한 결의 사람들이 말이죠. 여기 사람이 들어있어요. 사람인. 한 결의 사람이 뭐를 들었어요? 화살을 들고 깃발 아래 서 있다. 자, 깃발언. 그 말이 깃발 아래 모여 있다 이런 뜻이죠. 자, 깃발언은 이렇게 쓰는 게 같이, 같은 글자예요. 부울주자, 삼수변의 주인주, 볼주, 주인주자. 주인이 뭐를, 삼수변은 물을 나타낸다 그랬어요. 물수, 물을 부어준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시한다 그러면은 집중해서 봐야 되잖아요. 주시, 볼시자. 왜 이걸 썼냐면 생각해 보세요. 물을 부어주면서 집중해서 쳐다보고 따라줘야 되는데 먼 산 쳐다보고 있으면 넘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주시한다 그러면 집중해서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부어주는 걸 본다 이런 뜻으로 가고요. 낮주자, 대낮을 가리키는 거예요. 낮주. 붓으로 분율. 이거는 이 글자가 지금 다른 글자와 만나면서 아랫게 사라진 거죠. 이렇게 붓으로 하나의 한일, 하나의 해를 그린 것은 해일 또는 날일, 낮을 그린 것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제 붓으로 하나의 해를 그린 것은 낮을 가리키는 것, 대낮을 가리키는 것이다. 그 다음 모일 집자, 새추. 새추는 조그마한 작은 참새, 제비, 꼬리가 작은 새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새들이 나무에 모여 있다. 모을집, 모일집 다 쓰지요. 누가? 새가. 새추, 꽁지가 작은 새, 나무, 목, 나무에 모여 있다. 그러면 새조가 나오는데 이 새조는 꽁지가 긴 공작이나 까치나 이런 걸 나타내는 거죠. 새조. 그래서 새추는 어린 새, 새조는 조금 길고 이제 꼬리가 길게 나타난 공작새나 이런 걸 나타내는 거고요.
가운데 중. 그래서 집중, 가운데로 모아서 쳐다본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제 새도 이제 약간의 그런 그 설명이 필요해서 왜 이거는 새고 이거는 또 새조가 나오고 이럴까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지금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라도 쉽게 배울 수 있는 그런 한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창창 구멍. 이게 잘 안 보일라 그러네. 마늘모 사사사 마음심. 창창 그러면 잘 모르지요? 뭐예요? 창문창. 그래서 창문은 사사사 사사롭다, 사사로운 구멍이지만, 이렇게 사사롭다는 말은 창문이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잖아요. 그래서 사사롭다는 거죠. 그래서 사사로운 구멍이지만 구멍혈, 조그만하죠 창문이. 뭐를, 마음을 건강하게 한다 이런 뜻이 있죠. 왜냐하면 우리가 창문에 햇살이 쫙 들어오면 기분 굉장히 좋잖아요. 정신도 바짝 들면서 어 이제 그런 걸 나타내는 글자고, 수레차, 또 수레거라고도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차창 그러면 차의 창문을 나타내는 거고, 맑을 청자, 삼수변에 푸를 청, 그래서 맑을 청, 맑을 청, 맑은 물이, 맑은 물이 삼수변 물수 푸르다. 아, 정말 깨끗한 물은 푸른빛이 나죠, 이게. 그래서 푸를 청. 바다도 깨끗한 바다는 굉장히 에메랄드 빛으로 막 푸른빛이 나잖아요. 그래서 푸를 청. 그래서 이제 해와 달은 밝게 비춘다. 그래서 밝을명. 그래서 청명이라 그러죠. 그 다음 몸체자. 뼈, 골. 뼈가 풍년이 들어야 몸이 튼튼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몸체. 근데 이제 뼈, 골. 그죠? 사람이 뼈가 튼튼해야 몸이 건강하죠. 왜냐하면 뼈에서 뭐 적혈구, 백혈구 다 형성되고 혈소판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뼈가 이제 튼튼해야, 풍년이 든단 말은 튼튼해야 이 말이에요. 풍년풍. 그래서 이제 신체, 몸 신자. 몸에는 다 하나씩 재주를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우리가 친할 친자, 친할 친. 자, 친한 사이는 설립, 세울립, 서 있는 나무를 나무목, 올려다본다, 볼견. 뭐 객지 나갔다가 고향에 돌아왔더니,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는 조그마한 나무도 굉장히 크게 보이잖아요. 근데 나가서 공부하고 돌아왔더니 이제 내가 훌쩍 컸어. 성인이 돼서 돌아오니까 아, 이렇게 쳐다보면서, 아, 이, 이 나무가 우리 어렸을 때는 엄청 크게 보이더니 저렇게 조그만하네. 그러면서 둘이 마주 보는 거죠. 이제 그거를 나타내는 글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부친, 아비부, 이렇게 부친이라고 쓰는데 우리는 아버지하고 좀 친하게 지낼 필요가 있겠죠. 이 글자를 보면. 자, 클태자, 클태. 자, 사람에게 사람이 들어있죠. 불똥이 튀면, 근데 어디에? 아래로 내려왔지요. 다리에 불똥이 튀는 거죠. 불똥주. 큰일이다. 이제 클 태가 있고 뭐 개견이 있고 불똥주가 나오는데, 이거는 다리에 불똥이 튀면 큰일이다. 그죠? 사람이 걸을 수 없으면 그거같이 큰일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태평, 평평할 평자, 평평할 평. 그래서 이렇게 태평. 그 다음 통할 통자. 솟아났네요. 간대요. 솟아난 길을 가면 통한다. 통할통. 이게 뭐냐면 솟아있는 솟을용.
솟아나는 골목길을 가면 책받침, 책받침은 가다는 뜻이에요. 책받침. 쉬엄쉬엄 갈 착이라서 간다라는 뜻을 가져가요. 쉬엄쉬엄 갈 착. 제가 왜 이렇게 해드리냐면 이게 시험에 나와서 이 자에 부수자를 쓰세요 그러면 이게 지금 책받침을 쓰면 안 되고 이 원자를 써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부수자인데 예, 여러분들이 부수자부터 공부를 하면 너무 지겨워하니까 제가 이제 글자로 풀어주면서 지금 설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예, 부수자도 가끔은 알으셔야 돼요. 그래서 길로자, 길로. 그래서 통로죠. 통로는 길하는 저 뭐냐 통하는 길이죠. 그래서 솟아나는 골목길을 가면 어디로든 통하, 통한다 이런 뜻이죠. 길을 갔는데 없을 줄 알았더니 또 다른 길로 빠져나가는 길이 있더라. 우리 운전할 때 그러잖아요. 운전하고 가다가 이제 좀 막혀 있다. 아, 길 잘못 들었네. 당황할 필요가 없죠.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다른 길이 나오니까 그 길로 가는 거고. 자, 그 다음 특별할 특자, 소변, 절사. 그래서 특별할 특. 자, 특별하게 어디에? 절에. 절을 짓는 땅은 조금은 살펴야 된다. 누가 있어요? 소가 있다. 소우변. 소가 왼쪽으로 가면 변이라 그랬어요. 글자를 만났을 때. 근데 변으로 가면 이렇게 쓰이고 원래 소우는 이렇게 쓰이죠. 소우. 그래서 특별할 특, 특별하게 절에 소가 있다. 소가 절에 있기는 좀 힘들죠. 짐승을 키우지 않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 겉표, 겉표. 자, 여기 보면 겉옷의가 들어있죠. 겉옷은 몇 개 입어요? 두 개 입는다. 근데 쉽게 말하면 우리가 뭐 속옷을 뭘 입었든지 간에 위에 하나 밑에 하나 두 개로 사람을 가릴 수 있는 거는 입어야 된다 이런 뜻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표시 그러면 겉으로 보이는 거, 보일 시, 보일 시는 신의 의미고 표시는 겉으로 보이는 거. 자, 바람풍자, 바람풍, 평범범, 무릇범.
이게 무릇범이다. 근데 이제 무릇 평범한 벌레는 벌레가 나오죠. 벌레충. 바람에 옮겨 다닌다 이런 뜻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꽃샘추위가 오거나 이러면 우리가 알레르기 증상이 일어나는 게 바람 타고 이제 애벌레들이 날아다니는 거죠. 그게 들어붙어서 이제 그 꽃샘추위에서 뭐 알레르기가 많이 발생하는 건데, 이제 평범한 벌레들이 이제 바람 타고 옮겨 다닌다. 이제 갑자기 돌자. 부딪힐 돌, 갑자기 돌. 그래서 돌풍은 갑자기 부는 바람이죠. 근데 구멍혈도 이제 골목이라는 뜻도 있어요. 구멍혈이. 골목은 구멍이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는. 자, 그 다음에 합할합자가 나오는데요. 사람이죠. 뜻지. 합할합. 누가? 사람이 뜻을 합한다. 뜻지. 뭐 여럿이 의견이 갈리는 게 아니라 하나로 합해지는 걸 말하겠죠. 그래서 사람이 뜻을 합한다. 그 다음에 합석은 자리를 합하는 거. 자리석. 집에 수건 깔아놓은 자리는 스무 명이 앉을 수 있다. 그래서 합석. 단일행자. 단일행. 자, 누가요? 여기 사람 나와 있죠. 사람이 다니는 거죠. 사람인. 사람이 자축거릴 촉. 자축거린다는 말은 왔다 갔다 천천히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거죠, 이게. 그래서 자축거리고 조금 걸을 척. 이거는 중인변이라 그래요. 우리가 중인변. 사람이 이중으로 업었다 해서 중인변이라 그러는데 조금 걸을 척. 그래서 사람이 이제 자축거리고 조금씩 다닌다. 천천히 할 짓 다 하고 다닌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 단일행자, 다행행자. 다행행.
여기 보면 설립이 들어있고, 설립, 서 있는 땅이 땅토. 자, 방패를 삼으니 다행이다. 방패간. 이렇게 서 있는 땅이 방패를 삼았다는 거는 그거는 내 땅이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다행이다. 자, 마늘따. 그래서 다행. 향할 양자, 불똥주, 향할향. 자, 불똥 튀는 말을 하고 불똥주, 말구, 입구. 불똥 튀는 말을 하고 먼 곳으로 향한다. 멀경. 아, 싫은 소리 해놓고 이제 그냥 지나가는 거죠. 멀리 그냥 나가는 거. 그래서 아래 하자, 하향, 뭐 욕 한마디 해놓고 가든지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임금, 볼견, 나타날현. 자, 나타난 누가? 임금이 보인다. 옛날에는 임금 보기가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지금이야 뭐 티비만 켜면은 볼 수 있지만, 뭐 이렇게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하지만, 어떻게 옛날에는 임금 보기가 굉장히 힘들었으니까 임금을 서로 보라 그러죠. 그래서 나타난 임금을 보인다. 그래서 이제 현대 그러면은 이제 대신 대자. 대신대, 사람 대신 무기 취한대요. 그래서 현대, 모양형자, 모양형, 평평할 견, 평평할 견, 평평한 곳에 털 자랄 삼, 털이 자란 모양이다. 이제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자, 부를호, 부를호, 이름호. 이거 말은 무슨 소리냐면 호랑이는 크게 부르짖는다. 호랑이는 범은 호랑이잖아요. 이게 범이야, 범. 범호. 호랑이가 크게 부르짖는다. 부르짖을 호. 이런 뜻이고, 어, 그 다음에 화할화자. 벼농사가 잘 되면 입으로 화합한다. 그래서 화할화.
이게, 이게 곡식농사지요. 벼농사도 되지만 벼화, 곡식화. 옛날에 농사 짓을 때니까 뭐 이런 곡식 농사가 잘 되는 게 최고지요. 말로 화합한다. 말구, 입구. 이제 풍년이 들면 서로 아따 올해 풍년 들어서 좋네 하면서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림화, 그림화. 자, 그림은 뭐를 그렸어요? 밭 하나를 밭전, 한일 붓으로 나누어서 분율 그린다. 이거죠. 이게 우리가 그 그림 그릴 때 보면 도화지를 나누잖아요. 그냥 무조건 그리는 게 아니라 네 개로 딱 나누어서 구도를 잡고 그리는 그거를 옛날에도 했었나 봐요, 이게. 자, 그 다음 누를 황자. 어, 말리아물류. 글씨가 이래. 누를 황. 누렇다는 이야기예요. 누를 황인데, 자, 여기 한일이 들어있어요. 하루가 며칠을 말미암아 스물입, 스무날로 말미암아 말미암을유. 하루가 스물로, 스무날을 말미암았으나 사방 팔방이 여덟 팔, 팔방이 누렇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이거는 뭐가요? 이렇게 그 장마가 아니라 가뭄이 들어가지고 다 타들어가는 거를 나타내는 글자죠, 이게. 근데 이제 황토, 흑토, 그 다음 모일해자, 사람이 하나같이 일찍 모인다. 일찍증.
그래서 이제 모일 회자고요. 이제 회사 그러죠. 모일 사자. 선비는 하나가 아니라 모여서 학문을 논한다. 그런데 회사, 회사도 그런 곳이죠. 혼자 일할 수 없는 곳. 가르칠 훈, 말씀언에 내천. 가르칠 훈. 말을, 불똥 튀는 말을 할 때 세 번 생각하고 입을 열어라. 말을 내가 흐르듯이 순조롭게 가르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제 훈육은 가르치고 기르는 거. 이렇게 해서 훈육. 오늘도 이제 여기 십 강 이제 삼십 자를 마쳤습니다. 아, 궁금한 것도 많이 있으실 텐데요. 이제 제가 천천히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사실은 팔 급, 칠 급 풀어내기가 굉장히 힘이 들거든요. 복잡한 글자들은 오히려 쉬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